욥기 묵상 시리즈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이제 욥은 무서울 정도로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는 쓰레기 더미에 앉아 있고 아내와 다툰 후 홀로 남았습니다. 욥의 친구 세 명이 욥의 소식을 듣고 욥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위로하기 위해 욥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욥을 돕고자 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위로는 단순한 공감 이상의 것이고 그것은 적극적으로 고통받는 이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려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각자의 고향에서 모여 위로의 자원을 고민합니다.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바르는 모두 세상의 지혜를 대표하며 고난받는 욥에게 위로를 주려 합니다. 하지만 욥의 처참한 모습을 본 친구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경악합니다. 우호적인 포옹 대신 그들은 욥을 낯선 사람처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때때로 우리를 완전히 다른 세상의 존재로 만들어 버립니다. 욥의 친구들은 그의 슬픔을 함께 나누기 위해 하늘을 향해 먼지를 뿌리며 슬픔에 동참합니다. 욥의 친구들은 카펫이나 쿠션 없이 바로 땅에 앉아 그와 함께 했습니다. 그들은 일곱 날, 일곱 밤 동안 욥과 함께 침묵 속에 앉아 있었으며 그의 고통이 너무 컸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적절했던 침묵은 점점 위로가 되지 못하는 침묵으로 변해갔고 욥에게 말을 걸지 않는 것은 그에게 위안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 긴 침묵은 사망에 대한 애도의 상징으로 욥의 친구들은 욥을 이미 죽은 사람처럼 애도했습니다. 이 침묵은 동정의 침묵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위로가 없는 침묵이 되었습니다. 즉 욥의 친구들이 욥과 함께 있었지만 욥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